창세기 7장 1절에서 24절까지 말씀 함께 교독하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노아에게 이르시되 너와 네 온 집은 방주로 들어가라. 이 세대에서 내가 내 앞에 의로움을 내가 보았음이니라. 너는 모든 정결한 짐승은 암수 7씩, 부정한 것은 암수 둘씩을 내게로 데려오며 공중의 새도 암수 7씩을 데려와 그 씨를 온 지면에 유전하게 하라. 지금부터 7일이면 내가 40주야를 땅에 비를 내려 내가 모든 생물을 지면에서 쓸어버리리라. 노아가 여호와께서 자기에게 명하신 대로 다 준행하였더라. 홍수가 땅에 있을 때에 노아가 600세라. 노아는 아들들과 아내와 며느리들과 함께 홍수를 피하여 방주에 들어갔고 정결한 짐승과 부정한 짐승과 새와 땅에 기는 모든 것은 하나님이 노아에게 명하신 대로 암수 둘씩 노아에게 나와 방주로 들어갔으며 7일 후에 홍수가 땅에 덮이니 노아가 600세 되던 해 둘째 달 곧 그달 11의 날이라. 그날에 큰 깊음의 샘들이 터지며 하늘의 창문들이 열려 40주야를 비가 땅에 쏟아졌더라. 곧 그날에 노아와 그의 아들 셈, 함, 야벳과 노아의 아내와 세 며느리가 다 방주로 들어갔고 그들과 모든 들짐승이 그 종류대로 모든 가축이 그 종류대로 땅에 기는 모든 것이 그 종류대로 모든 새가 그 종류대로 무릇 생명의 기운이 있는 육체가 둘씩 노아에게 나와 방주로 들어갔으니 들어간 것들은 모든 것의 암수라. 하나님이 그에게 명하신 대로 들어가매 여호와께서 그를 들여보내고 문을 닫으시니라. 홍수가 땅에 40일 동안 계속된지라. 물이 많아져 방주가 땅에서 떠올랐고 물이 더 많아져 땅에 넘침에 방주가 물 위에 떠다녔으며 물이 땅에 더욱 넘침에 천하의 높은 산이 다 잠겼더니 물이 불어서 15규빗이나 오르니 산들이 잠긴지라. 땅 위에 움직이는 생물이 다 죽었으니 곧 새와 가축과 들짐승과 땅에 기는 모든 것과 모든 사람이라. 육지에 있어 그 코에 생명의 기운이 숨이 있는 것은 다 죽었더라. 지면의 모든 생물을 쓸어버리시니 곧 사람과 가축과 기는 것과 공중의 새까지라. 이들은 땅에서 쓸어버림을 당하였으되 오직 노아와 그와 함께 방주에 있던 자들만 남았더라. 물이 150일을 땅에 넘쳤더라. 아멘. 이 시간 본문의 말씀을 가지고 물 위로 떠오르는 방주라는 제목으로 함께 하나님 말씀을 상고해 보고자 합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이 창세기 7장은 인류 역사상 가장 충격적이면서도 비극적인 사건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창세기 6장에서 죄악이 관영한 이 세상을 바라보시면서 한탄하셨고 이 세상을 심판하시겠다라고 경고하셨습니다. 그리고 오늘 보면 7장에서 그 경고가 현실이 됩니다. 오늘 보면 11절을 보면 그 홍수의 상황을 이렇게 묘사합니다. 그날에 큰 깊음의 샘들이 터지며 하늘의 창문들이 열렸다라고 말합니다. 그저 비가 좀 많이 오는구나 이 정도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태초에 경계를 정하셨던 그 물의 경계가 무너졌습니다. 땅 아래에 있던 지하수들이 터져나오고 하늘 위에 있던 궁창 위에 있던 물들이 다 쏟아져 내렸습니다. 하나님이 세우셨던 그 창조의 질서가 무너지고 세상이 다시 한 번 더 혼돈과 흑암으로 돌아가는 순간이었습니다. 이 거대한 심판의 물결 앞에서 세상의 모든 것이 가라앉기 시작했습니다. 사람들이 자랑했던 그 높은 성도 다 가라앉았고 네피림이라고 불렸던 용사들도 다 가라앉았고 또 그들이 쌓아 올린 화려한 문명과 문화도 다 모두 깊은 어둠 속으로 가라앉아 버렸습니다. 그런데 이때 모든 것이 다 가라앉고 있을 그때에 유독 홀로 위로 떠오르고 있는 것이 있었습니다. 본문 17절을 보니까 그것이 바로 방주였습니다. 세상은 물이 차오를수록 점점 더 죽음에 잠겨가지만 방주는 물이 차오르면 차오를수록 하늘과 또 생명에 더 가까워지고 있었습니다. 하나님은 이 모습을 우리에게 보여주시면서 우리에게 묻고 계십니다. 이 혼돈의 시대에 우리는 어디에 있는가 하는 겁니다. 저 가라앉고 있는 저 세상 가운데 있는가, 아니면 떠오르는 방주 가운데 있는가. 우리는 방주 속에 머무를 때에 구원받고 살 수 있음을 믿습니다. 그렇다면 이 방주는 오늘날 무엇을 의미하는 걸까요? 결론적으로 말씀을 드리면 방주는 교회를 상징합니다. 이 죄악의 물결, 심판의 홍수 가운데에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하기 위하여 허락하신 것은 바로 이 교회라고 하는 공동체입니다. 요한계시록을 보면 하나님은 그리스도인들을 핍박하는 로마라고 하는 그 시대적 상황 속에서도 끝까지 구원하실 하나님의 사람들을 구별해내시는데 그게 바로 교회입니다. 그러니까 창세기 7장은 역사적으로 일어났던 홍수 사건에 대한 기록뿐만이 아니라 오늘날 이 죄 많은 세상이 우리를 집어삼키려 하고 있을 때 하나님께서는 방주를 통해서, 교회를 통해서 우리를 구원하신다라는 구원의 사건이라고도 볼 수 있는 것입니다.
이런 차원에서 오늘 나눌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함께 만들어가고 우리가 타고 있는 이 교회라고 하는 방주가 얼마나 안전하고 놀라운 구원의 배인가 하는 것을 깨닫고 함께 방주를 만들어가고 함께 교회를 세워가고 그 안에 머물기를 기뻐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그렇다면 방주란 어떤 배인가, 교회란 어떤 공동체인가 세 가지로 함께 살펴보려고 하는데요. 먼저 첫째는 방주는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보호받는 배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보호받는 배. 오늘 본문의 방주는 히브리어로 테바라고 합니다. 구약 성경 전체에서 이 테바라는 이 단어가 딱 두 곳에서 사용이 되는데요. 하나는 오늘 본문에 있는 노아의 방주이고 또 다른 하나는 출애굽기에서 모세가 탔던 작은 갈대 상자입니다. 엄밀히 말하면 이 테바는 배가 아니에요. 배라면 목적지를 향하여 나아갈 수 있는 힘이 있어야죠. 그러려면 방향을 잡는 키도 있어야 되고 추진력을 얻을 수 있는 돛이나 엔진이 있어야 합니다. 그런데 노아의 방주나 모세의 갈대 상자에는 키도 없었고 동력도 없었습니다. 그저 물이 들어오지 못하도록 막은 후에 물 위에 띄워놓은 나무 상자일 뿐입니다. 이것이 무엇을 의미하냐면 방주는 내가 운전해서 내가 원하는 곳으로 가는 배가 아니라는 겁니다. 방주는 오직 구원을 목적으로, 건짐받는 것을 목적으로 자신의 힘으로는 아무것도 할 수 없는 무력한 존재가 하나님의 보호하심 아래에 들어가는 것, 그것이 방주예요. 여기서 교회의 목적이 드러나죠. 교회는 사람들이 모여서 사람들의 목적을 이루기 위해서 존재하는 공동체가 아니라 하나님의 구원을 위해서 하나님의 보호하심을 받는 공동체다라는 거예요. 자, 그런데 여기서 우리가 살펴봐야 되는 것은 이 나무 상자가 어떻게 그 강한 심판의 물결을 견뎌낼 수 있었는가 하는 겁니다. 그 비밀은 방주를 만들 때 하나님이 주신 특별한 명령 속에 담겨 있는데요. 오늘 새벽 본문이었던 6장 14절을 보면 하나님께서 방주를 만들라 이렇게 명령하시면서 아주 중요한 지시를 하십니다. 잘 들어보십시오. 너는 고페르 나무로 너를 위하여 방주를 만들되 그 안에 칸들을 막고 역청을 그 안팎에 칠하라 라고 말합니다.
고페르 나무로 방주를 만드는데 그 나무 틈 사이로 물이 들어오지 못하도록 역청을 칠하라고 명령하세요. 재밌는 것은 이 역청이라고 하는 히브리어 단어는 코페르라고 하고 칠하다라는 단어는 히브리어로 카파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고페르 나무로 방주를 만들어서 코페르를 카파르하라 이렇게 명령하시는 거예요. 히브리어로 하면. 비슷한 발음이 나는 단어들을 가지고 하나님이 말씀을 하고 계신 거죠. 그런데 이 역청이라는 것을 의미하는 코페르라는 단어는 무언가를 덮다, 칠하다라는 카파르에서 나왔는데 출애굽기와 레위기를 보면 이 코페르라는 단어가 어떻게 사용이 되고 어떻게 번역이 되냐면 속전, 그러니까 내 죄를 대속하기 위해서 지불하는 대가를 의미해요. 그러니까 창세기 6장 14절은 이런 의미인 겁니다. 심판의 물이 방주 안으로 들어오지 못하도록 역청, 코페르를 덮어야 하는데 마찬가지로 우리에게 하나님의 심판이 임하지 않게 하기 위해서는 예수 그리스도의 대속, 코페르로 우리를 덮어주셔야, 카파르 해주셔야 된다라는 거예요. 조금 어렵지만 우리가 이 사실을 잘 기억해야 합니다. 지금 방주 밖에는요, 온 땅을 심판하실 하나님의 심판의 물이 넘실대고 있습니다. 방주는 나무로 만들었기 때문에 아무리 정교하게 짜 맞춘다고 하더라도 물 속에 있다 보면 틈이 벌어지고 물이 새어 들어오기 마련입니다. 물이 들어오면 순간 어떻게 되겠습니까? 방주에 타고 있는 모든 살아있는 생명체들이 다 죽임을 당하게 되는 거죠. 그런데 그 물이 들어오지 못하도록 나무 틈 사이를 빽빽하게 덮고 있는 것이 무엇이냐면 역청이에요. 코페르예요. 마찬가지로 영적인 방주인 우리 교회와 우리 각 성도들을 죄가 틈타지 못하도록 덮고 있는 것이 무엇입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인한 속죄, 코페르라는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의 모습을 한번 보십시오. 우리는 여전히 죄성이 있습니다. 우리의 성품이나 우리의 인격을 보면 여전히 연약함이 많습니다. 그냥 이대로 저 심판의 바다에 던져지게 되면 금방 물이 새서 가라앉을 수밖에 없는 존재가 우리입니다. 사탄은 우리 인생의 틈을 계속 비집고 들어와서 우리 안에 정죄감을 심어주고 자꾸만 우리를 저 바다 깊숙한 곳으로 가라앉히려고 합니다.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침몰하지 않고 구원받을 수 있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우리가 완벽해서가 아니죠. 우리에게 틈이 없어서도 아니라 우리의 그 연약한 틈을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이 덮어주시고 계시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심판은 우리에게 덮여져 있는 그 붉은 피를 보고 유월, Passover 하는 겁니다.
여러분, 교회가 세상의 희망이 될 수 있는 이유는 교회 안에 있는 사람들이 도덕적으로 완전해서가 아닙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피가 이 교회를 덮고 있기 때문입니다. 세상이 끊임없이 우리를 공격하고 우리의 틈 속으로 온갖 어려움과 유혹을 가져다 줘도 나를 덮고 있는 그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공로를 기억하면서 담대하게 이겨내시기를 바랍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덮어주시기 때문에 우리는 안전합니다. 우리가 타고 있는 이 교회라고 하는 공동체가 나의 공로 때문에 안전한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그 속죄의 은혜 때문에 안전하다라는 것을 기억하면서 늘 방주 안에 머물러 있는 우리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둘째로, 방주란 어떤 곳인가? 불완전한 죄인들이 모여서 예배를 준비하는 곳입니다. 방금은 우리가 이제 방주의 외부를 좀 살펴봤다면 이제는 안쪽, 내부를 좀 살펴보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방주 안을 한번 상상해 보십시오. 구원받은 사람들이 모인 곳이니까 방주 안은 마치 천국처럼 찬양 소리가 들려오고 너무나 평화로운 그런 공간이었을까요? 아마 실제로는 정반대였을 겁니다. 창문은 저기 높은 곳에 있어서 환기도 잘 안 되는데 그 밀폐된 공간에 수많은 짐승들이 1년이 넘는 시간을 함께 살고 있습니다. 짐승들의 그 배설물 냄새가 진동을 하고 울음소리가 진동을 하고, 그러니까 그곳에서 잠이나 제대로 잘 수 있었겠습니까? 그런데 문제는 환경의 문제만이 아니죠. 방주 안에 타고 있었던 사람들이 누구입니까? 노아와 그 아들 셈, 함, 야벳, 그리고 노아의 아내와 그 며느리 세 사람, 이렇게 8명이 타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 둘째 아들 함이 어떤 인물입니까? 창세기 9장을 보면 홍수가 끝나고 이제 방주에서 나간 이후에 노아가 포도나무 농사를 지어요. 그래서 포도주를 만들어서 먹는데 그만 술에 취해서 옷을 다 벗고 잠이 들어버립니다. 그런데 이 둘째 아들 함이 이 아버지의 그 모습을 보고 자기 형제들에게 소문을 다 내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결국 노아로부터 저주를 받게 됩니다. 하나님은 전지전능하신 분이시기 때문에 노아가 어떻게 실수하게 될 것을 이미 다 아셨을 겁니다. 함도 어떻게 자기 아버지의 그 부끄러운 수치를 들추어내는 그 실수를 하게 되는지도 하나님 다 아셨을 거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그런 노아와 그런 아들을 내쫓지 않으시고 함께 방주에 타게 하십니다. 짐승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오늘 보면 8절을 보면요, 방주 안에는 정결한 짐승만 있었던 것이 아니라 부정한 짐승도 있었다라고 말합니다. 이것이 무엇을 의미하겠습니까? 오늘날 방주와도 같은 이 교회 안에도 이런 모습들이 있다라는 거예요. 우리는 교회라는 공동체가 정말 선하고 의로운 사람들만 모여있는 공동체가 되기를 기대합니다. 그래서 모두가 인격적이고 모두가 말씀을 사모하고 모두가 배려심이 넘치기를 기대합니다. 그래서 누군가 조금이라도 실수를 하거나 교회 안에서 세상적인 모습을 보이기만 하면 실망해버려요. 교회가 왜 이러냐? 저런 사람이 어떻게 성도라고 할 수 있느냐? 사랑이 없네, 거룩이 없네. 그러면서 나는 상처받았어라고 말하면서 교회를 떠나버립니다. 여러분, 그런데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이 땅의 방주는 완성된 천국이 아닙니다. 여전히 냄새가 나고 여전히 시끄럽고 때로는 노아와 함과 같은 불완전한 자들이 하나님의 은혜로 모여있는 곳이 이 땅의 교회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우리는 중요한 질문을 던져야 됩니다. 이렇게 냄새나고 불완전한 그 방주가 어떻게 거룩한 구원의 방주가 될 수 있는가? 무엇이 이 배를 그렇게 거룩하게 만들어 가는가 하는 겁니다. 그 비밀이 이 짐승들의 숫자에 숨겨져 있어요. 오늘 보면 2절을 한번 보실까요? 하나님이 독특한 명령을 내리십니다. 모든 정결한 짐승은 몇 마리씩? 암수 7씩, 부정한 것은 암수 2씩을 데리고 오라 하나님이 명령하십니다. 여러분, 이상하지 않습니까? 만약에 방주가 단순히 종족을 보존하기 위한, 그래서 살아남기 위한 생존을 위한 배라면 정결한 짐승이든 부정한 짐승이든 암수 한 쌍씩만 있으면 돼요. 그게 공간도 좀 덜 차지하고 또 관리하기도 더 편할 겁니다. 그런데 왜 하나님은 정결한 짐승을 7쌍을 태우라고 하셨을까요? 그 이유가 창세기 8장 20절에 나옵니다. 홍수가 끝나고 노아가 땅에 내려오자마자 가장 먼저 한 일이 무엇일까요? 8장 20절을 보니까 노아가 여호와께 제단을 쌓고 모든 정결한 짐승과 모든 정결한 새 중에서 제물을 취하여 번제로 제단에 드렸더니. 방주 안에 정결한 짐승이 더 많이 타야 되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그 짐승이 살아남기 위함이 아니라 그 짐승이 죽기 위해서 많이 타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께 드릴 제물이었다라는 겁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이 노아를 구원하신 목적, 하나님께서 우리를 이 땅에 세우신 목적은 단순히 우리끼리 잘 먹고 잘 살면서 구원받아라, 이게 아닙니다. 하나님의 관심은 어디에 있느냐? 예배에 있습니다. 홍수 심판을 통해서 온 피조 세계를 심판하는 그 와중에서 하나님이 보존하고 싶으셨던 것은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였습니다. 이런 차원에서 비록 방주에 냄새가 나고 시끄럽고 그래도 이 방주가 거룩한 이유가 무엇입니까? 그 안에 노아와 함과 같은 연약한 사람도 있고 부정한 짐승들도 섞여 있지만 그 가운데서 하나님께 피 흘려 제사 드릴 정결한 제물이 있고 결국 그 배가 멈춘 곳에서 하나님을 향한 예배가 시작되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의 교회나 우리의 가정을 한번 돌아보십시오. 여전히 부족합니다. 여전히 연약함도 많습니다. 서로 마음이 맞지 않는 부분들도 있을 수 있고 다투는 부분들도 있을 수 있고 세상의 냄새가 나는 부분들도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렇다고 해서 우리가 낙심하지 말아야 하는 것은, 그럼에도 우리 교회가 거룩하다라고 말할 수 있는 것은 우리 안에 하나님께 올려드리는 참된 예배가 살아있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방주 안에서, 교회 안에서 해야 하는 일은 서로의 그 냄새를 맡으면서 비난하는 일이 아닙니다. 함과 같은 그 상대방의 연약함을 바라보면서 정죄하는 것도 아닙니다. 오히려 정결한 짐승을 잡아서 하나님을 예배하는 일에 열심을 내야 합니다. 교회의 본질은 건물에 있는 것도 아니고 성도들의 완벽함에 있는 것도 아닙니다. 비록 불완전한 죄인들이 모여있다 할지라도 그들이 십자가 앞에 엎드려서 온 마음을 다한 예배를 하나님 앞에 올려드릴 때 그곳이 바로 하나님이 임재하시는 지성소가 되는 것이고 세상을 구원하는 거룩한 방주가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예배할 때 우리의 방주는 세상 그 어떤 곳보다 더 거룩하고 아름다운 하나님의 성전이 될 줄로 믿습니다. 마지막으로 방주는 어떤 곳인가? 방주는 그 키를 하나님께 온전히 맡겨드리는 곳입니다. 아까도 말씀을 드렸지만 이 홍수 이야기, 방주를 만드는 이야기를 보면 이 방주와 관련해서 몇 가지 눈에 띄는 그 포인트들이 있어요. 그게 뭐냐면 이 방주를 처음 만들라고 하신 분이 누구냐 하는 거예요. 방주는요, 노아가 자신의 미래를 예측해서 대충 이 정도 규모로 방주를 만들어야겠다 계획해서 만든 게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방주를 만들라라고 명령하셨어요. 그리고 구체적인 크기와 재료들까지 알려주셨습니다. 그리고 그 배에 탈 동물들까지 하나님은 다 인도해 오셨습니다. 오늘 본문 2절을 보면 하나님께서 노아에게 짐승들을 데리고 오라 이렇게 명령을 하시거든요. 그런데 실제로 9절을 보면 노아가 동물들을 데리고 온 것이 아니라 동물들이 제 발로 노아 앞으로 나아옵니다. 이것은 하나님께서 이 동물들을 여기로 인도하셨다라는 의미죠. 그리고 무엇보다 그 모든 생명들이 다 방주에 타고 난 이후에 16절 하반절을 보면 하나님께서 그 방주의 문을 닫으셨다 말씀합니다. 이 모든 것들이 다 무엇을 의미하겠습니까? 처음부터 끝까지 이 방주에 대한 주권이 누구에게 있다는 것입니까? 하나님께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것이 교회입니다. 교회는 사람의 뜻으로 모인 곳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계획하셨고 하나님이 우리를 부르셨고 하나님이 구원의 문을 주관하시는 철저한 하나님의 주권 아래에 있는 공동체가 바로 교회입니다. 이러한 특징은 방주의 특징 가운데 잘 드러나는데요. 아까도 말씀드렸고 오늘 새벽에도 말씀드렸는데 이 방주에는 두 가지가 없어요. 하나는 방향을 결정하는 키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노아는요, 방주 안에 타고 있으면서 이리로 방주를 가게 할지 저리로 방주를 가게 할지 그 방향을 결정할 권한이 없다라는 거예요. 또 하나는 앞으로 나아가게 하는 돛이나 엔진이 없습니다. 내가 열심히 노를 저어서 또는 바람을 잘 타서 앞으로 잘 나아가게 하는 그런 구조가 아니라는 거예요. 방주는 그냥 떠있기만 하면 되는 상자입니다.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지금 밖은요, 깊이를 알 수 없는, 왜냐하면 산들도 다 잠겼다라고 기록하고 있으니까 깊이를 알 수 없는 물들이 어마어마하게 지금 출렁이고 있습니다. 얼마나 큰 파도가 치고 얼마나 그 방주가 흔들렸는지 우리는 감히 상상하기도 어렵습니다. 이때 보통의 선장 같으면 어떻게 하겠습니까? 이럴 때일수록 키를 꽉 잡고 파도를 잘 피하거나 또는 파도를 잘 타면서 항해를 잘 해야 되겠죠. 그런데 노아는 할 수 있는 것이 아무것도 없었습니다. 키도 없지요. 앞으로 갈 수도 없지요. 뒤로 갈 수도 없고, 게다가 이 창문이 천장 가까이 있다 보니까 바깥 상황이 어떤지도 확인할 수도 없습니다. 그냥 캄캄한 방주 안에서 덜컹거리는 배의 진동을 계속 1년 이상 느껴야만 하는 거예요. 얼마나 불안했을까요?
여러분, 그런데 여기에 구원의 원리가 담겨 있습니다. 하나님은 왜 교회인 방주를 이렇게 만드셨을까요? 구원이라는 것은 우리의 실력으로, 우리의 능력으로 얻을 수 있는 것이 아니라 전적으로 하나님의 손에 달려있다는 것을 보여주기 위함입니다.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방주가, 교회가 어떤 곳입니까? 이 사실을 깨닫고 내 인생의 주도권을 100% 하나님께 내어드리는 곳입니다. 내 손에 쥐고 있는 키를 선장 되신 하나님께 내어드리는 것, 하나님을 신뢰하는 법을 배우는 곳, 그곳이 바로 교회입니다. 겉으로 보면 키도 없고 돛도 없으니까 그냥 둥둥 떠다니다가 어딘가에 부딪혀서 침몰할 것 같은 그런 불안한 모습이 방주의 모습이지만 방주는 결코 침몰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그 배는 하나님의 주권 안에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방주는요, 17절을 보면 물이 많아졌을 때 떠오릅니다. 18절을 보면 물이 더 많아져서 땅에 넘칠 때에는 물 위를 떠다닙니다. 어떻게 보면 너무나 당연한 말 같지만 우리가 눈여겨봐야 하는 포인트가 뭐냐면 방주는 스스로 자신의 방향을 결정하지 않았다는 겁니다. 물이 차오르고 있는데도 나는 여전히 땅이 좋습니다. 나는 땅에 붙어 있고 싶습니다. 내가 가고 싶은 곳은 따로 있습니다. 방주가 그것을 결정하지 않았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물을 많게 하시면 그냥 떠오르는 겁니다. 하나님이 물결을 보내시면 그 물결이 이끄는 대로 흘러가고, 하나님이 바람을 보내시면 그 바람이 부는 대로 떠다니고, 그게 교회예요. 그런데 그 교회의 결과가 어떻습니까? 그렇게 정처 없이 떠다니다가 어딘가에 좌초되어서 마치 타이타닉 호처럼 가라앉아 버리는 것이 아니라 창세기 8장 4절을 보면 방주는 정확하게 아라랏산에 머무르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그 방주를 책임지시고 다스리시고 주관하시니까 사람이 움직이는 것보다 훨씬 더 정확하고 안전하게 목적지를 향하여 나아갈 수 있었다라는 거죠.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지금 타고 있는 이 선한청지기 교회라는 방주는 바로 이런 곳입니다. 우리 교회의 주권은, 우리 교회의 주인은 오직 하나님이십니다. 오직 하나님이 우리를 계획하셨고, 하나님이 우리를 불러주셨고, 하나님이 우리를 구원하셨습니다. 우리는 이 사실을 겸손하게 인정하고 고백해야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뜻대로 우리 교회가 나아가기를 기도해야 합니다. 여기서 조금 더 확장을 해보면 사실 결국 구원받은 우리 자신도 교회라고 할 수 있죠.
생명의 삶을 들으신 여러분, 선한청지기교회는 어디에 있습니까? 생명의 삶을 들으신 분들은 이렇게 대답하실 겁니다. 여기 있습니다. 라고 우리 자신을 가리킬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 인생의 주어도, 우리 인생의 주인도 누구셔야 하는 거예요? 하나님이셔야 하는 겁니다. 여러분, 내 손에 키가 없다고 해서 불안해하지 마십시오. 정작 우리가 불안해해야 하는 건 뭐냐? 하나님이 내 인생을 주관하고 있지 않다는 것을 불안해해야 합니다. 하나님은 지금도 우리의 삶을, 우리의 가정을, 우리의 교회를 주관하시고 다스리시고 계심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내 뜻대로 하려고 하는 그 몸부림을 멈추고 하나님을 신뢰하는 법을 배우시기를 바랍니다. 그걸 배우는 곳이 방주예요. 하나님께 맡긴 인생은 결코 실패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따라서 가장 편안하고 안전한 항해를 해나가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말씀을 마무리하겠습니다. 오늘 우리는 이 거대한 심판의 홍수 속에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하여 예비하신 구원의 방편인 방주를 보았습니다. 우리가 타고 있는 이 교회라고 하는 방주는 참 신비로운 곳입니다. 우리 자신을 정직하게 들여다보면 우리는 여전히 이렇게 틈이 벌어져 있는 곳들도 너무 많고 냄새나는 짐승이나 또 불완전한 죄인들 같은 그런 연약한 모습들이 많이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에게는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이라고 하는 역청이 빈틈없이 칠해져 있기 때문에 이 세상의 그 어떤 심판의 물이라고 할지라도 우리를 침몰시킬 수 없습니다. 이러한 방주 속에서 우리가 해야 하는 것이 무엇입니까? 키를 잡으려고 발버둥 치지 않는 겁니다. 키가 없다라는 것은 불완전하다라는 의미가 아니라 하나님을 전적으로 의지하고 있다라는 의미입니다. 하나님은 지금도 우리 교회를, 더 나아가서 우리의 삶을 주관하고 계십니다. 때로는 파도가 너무 거세서 방주가 흔들릴 때도 있습니다. 그러나 물이 차오를수록 우리가 기억해야 하는 것은 그 물은 우리를 가라앉게 하는 물이 아니라 우리를 하나님께로 더 가까이 떠오르게 하는 물이라는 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이 믿음을 가지고 우리를 정처 없이 표류하는 인생이 아니라 하나님이 원하시는 목적지인 그 아라랏산으로 안전하게 항해하는 인생으로 이끄시는 그 하나님께 우리의 삶의 키, 우리의 교회의 키를 겸손하게 맡겨드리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